대구시와 경북도가 지난 십이일 다시 뛰자 대구 경북 원드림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경북문화재단과 대구문화재단의 공동 주관으로 대구와 경북이 다시 하나가 되어 함께 달리자라는 뜻을 담은 원드림이라는 주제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콘서트에는 지난해부터 계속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도민과 지역 예술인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방역 일선에 있는 의료진과 소방관들을 격려합니다. 또한 통합신공항의 성공적인 유치를 위해 노력한 시도민에게 감사하는 마음과 대구와 경북이 함께 현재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달리자라는 새 희망을 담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대규모 인원이 모일 수 없는 점을 감안해 현장 관객은 백 명으로 제한하는 대신 대형 스크린을 통해 온라인 관객과 공연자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일 부에서 희망의 울림이라는 대구 경북의 위대한 사 대 정신을 표현해 찬란한 역사와 자긍심을 공유하고, 이 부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 협력과 연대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그려냈으며, 삼 부에는 새로운 비상에서는 대구와 경북의 새로운 희망찬 미래를 힘차게 선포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